안녕하십니까. 저는 자산운용 일부 이트레이딩 팀의 한만규입니다.
안녕하세요. 어, 자본시장 영업부 이코노미스트 문정희입니다.
네, 저번 주 환율 더 오르느냐 이제 아니냐로 이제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. 이제 word cloud, 저희 항상 나오는 word cloud, 저번 주에 주요 단어들, 어떤 단어들 검색해 보셨나, 그런 주요 단어들로 저희 상황을 차근차근 한번 확인해 드릴 건데요. 이제 글로벌이라는 단어가 첫 번째 이슈였어요. 물론 이제 글로벌 이슈가 많이 좀 중요했던 한 주가 아니었나 싶습니다. 이제 주 초반에는 이제 영국 정부의 감세안 이제 철회 소식에 영국 국채 금리죠. 이제 길트 금리가 좀 하락을 했고 영국 파운드화가 이제 반등을 하면서 국채 위험이 좀 완화가 되는 기조가 보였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위험회피 심리가 좀 약화됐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좀 호주 중앙은행이죠. 알비에이에서 예상보다 완화적인 이제 이십오 비피, 즉 이제 빅 스텝을 좀 종료를 한 건데, 그렇다 보니 이제 중요한 건 미연준 긴축 속도에서도 좀 완화적인 영향을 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시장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원화가 천사백 원대 초반으로 다소 하락 안정되는 모습을 좀 보이기도 했습니다. 하지만 이제 이런 모습이 추세의 반전으로까지는 좀 이어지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. 저번 주에는 아무래도 달러 강세 쪽으로 좀 무게가 다시 돌면서 마무리가 되었는데요. 이제 연준의 피벗, 즉 이제 강력한 금리 인상 정책을 다소 전환할 수 있다는 희망은 아무래도 주후반 연준, 연준 인사들의 연설 등에서 좀 여전히 인플레이션을 언급하면서 매파적인 발언이 많이 나와서 무너지게 되었습니다. 결국 이제 뉴욕 증시도 하락했고 이제 미국채 금리도 좀 후반부에 상승하면서 다시 달러 강세 쪽으로 흘러가는 모습을 보였고요. 이제 국내 팔월 경상수지도 이제 삼십억 달러 적자로 발표됐어요. 이제 적자면 달러가 받을 돈이 좀 적어지니까 유입이 감소될 것이고, 이러한 요소들은 여전히 좀 원화 약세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. 네, 수석님, 그러면 다음 주에는 좀 어떤 이벤트, 주목할 만한 이벤트 있을까요?
네, 국내에서 금통위가 있고요.
네네네.
십이일 날 수요일이죠.
금통위.
예, 금통위에서 아마 추가적으로 금리를 올릴 거다라고 보고 있고, 얼마 올릴 거냐가 또 중요해진 부분이고, 어, 다음 날 이제 십삼 일이죠.
네.
십삼 일 날 새벽에는, 어, 미국 연준의 그 에프오엠씨 의사록이 나오거든요.
네네.
어, 그 부분도 상당히 중요하죠. 왜냐하면 구월 달에 에프오엠씨에서 금리를 더 높였기 때문에 연준의 성향도 확인할 수 있고, 그리고 십삼 일 날 저녁에는 이제 시장에서 가장 우려하는 이제 미국의 소비자 물가가 나옵니다.
네.
어, 우선 이제 한국의 은행의 금통위가 상당히 중요해졌습니다. 어, 무엇보다도 이제 미국 연준은 금리를 계속 올리는 속도를 더 내겠다라는 부분이고, 그에 맞춰서 보면은 한국은행도 금리를 더 올려야 되지 않느냐.
네. 그럴 것 같죠.
왜냐면은 어느 정도 금리 차를 유지를 해줘야 자본 유출도 좀 줄어들 수 있기 때문에.
네. 네네. 네네네.
근데 앞에서 말씀하셨듯이 지난주에 이제 호주 알비에이가 이십오 비피, 그러니까, 어, 시장에서는 오십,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를 올릴 줄 알았는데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만 올렸거든요.
음.
어, 근데 중요한 거는 영 점 이오 퍼센트 올렸는데도 불구하고 호주 달러 약세가 그렇게 크지 않았어요.
음.
제한적이었다는 거죠. 그래서, 어, 사실상 미국과 금리 차가, 어, 유지되고 안 되더라도 어느 정도 자국의 금융시장 안정 이런 목표를 둔다면, 어, 호주 달러가 더 약세로 가지도 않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이제 시장의 기대가 반영됐다라는 거죠.
네. 음.
그래서 아마 이번에 한국은행 금통위에서는 시장에서는 미국의 금리 인상 속도를 보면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올리는 게 맞는데, 어, 만약에 알비에이 쪽으로 본다면은 영 점 오가 아니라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올리더라도 영향은 좀 제한적일 수 있구나라고 볼 수 있거든요.
네. 음. 네.
어, 다만 이제 최근에 이제 한국은행 이창용 총재가 여전히 이제 정책에 대한 기조 자체를, 그 중심을 이제 물가 안정에 두기 때문에 아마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를 올리지 않겠느냐라고 보고는 있는데, 영 점 오 퍼센트 올린다면은 시장 예상에 부합하기 때문에 사실상 금융시장이나 외환시장의 영향은 좀 제한적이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.
음.
근데 영 점 이오 퍼센트를 올린다. 그러면 이게 부정적이냐? 알비에이 건을 본다면은 부정적이지 않을 수도 있다.
네.
오히려 영 점 이오 퍼센트 올리고 다음에 더 올릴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, 그러니까 정책 여력이라고 하죠.
음.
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시장에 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이 미국 긴축의 부분에서 다들 이제 대부분이 다 한국은행이 오십 비피, 그러니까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올릴 거라고 보고 있는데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올리는 게 오히려 또 효과를 거둘 수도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오히려 한국은행 금통위의 금리 인상이 상당히 좀 중요해졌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음.
어, 그 다음에 이제 미국의 소비자 물가가 발표될 예정인데, 뭐 시장에서 가장 우려하는 부분이죠. 어, 지금 시장 컨센서스는 전체 소비자 물가는 전월 대비 영 점 이, 그러니까 높진 않다라는 거죠.
네.
근데 문제는 어, 식품과 에너지를 제외한 근원 소비자 물가가 전월 대비로 영 점 사 퍼센트 정도 올라간다라고 보기 때문에, 물론 이전 월 달에 이제 영 점 육 퍼센트 올리면서 시장에서 상당히 놀랬거든요.
음. 네. 어. 네.
물가 여전히 높다라는 것 때문에. 근데 영 점 사 퍼센트를 이제 어떻게 해석할 거냐가 좀 다른 것 같아요.
음.
일부는 여전히 높다라고 볼 수도 있고, 아니면은 이전보다 낮다, 낮아졌다라고 볼 수 있는데, 문제는 여전히 전년비로 보면 육 점 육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근원 물가가 전체 물가는 팔 퍼센트대고, 이 부분은 십일월 달 미국 연준의 에프오엠씨에서 칠십오 비피 금리 인상의 그 자이언트 스텝을 할 수 있는 명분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
네, 네. 음.
어, 따라서 이번 주에는 뭐 한국은행 금통위도 상당히 중요하지만 그 다음날 나오는 이 미국의 소비자 물가가 글로벌 금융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이 물가가 예상치보다 더 나오느냐 덜 나오느냐라고 이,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다 보고 있는데, 어, 이미 좀 많이 소비자 물가에 대해서 시장이 좀 경계하고 있어요.
네.
금리도 많이 반영하고 있고, <clears throat> 그래서 예상보다 크게 벗어나지 않는다면 시장은 좀 이미 반영하지 않았느냐라고 보고 있고, 만약에 그걸 벗어난다면 또 한 번 아마 물가에 대한 충격 때문에 환율이 한 번 더 overshooting할 수 있는 여력이 있습니다.
네네. 음. 아.
어, 따라서 이번 주에 달러 환율은 이전 고점, 그러니까 물가에 대한 우려 때문에 주 후반까지도 경계 심리 때문에 환율이 좀 높겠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음.
그래서, 어, 천삼백구십오 원에서 천사백삼십오 원 정도 예상을 하고 있고요.
어, 유로원 환율은 유로가 조금 약해졌다는 부분, 원화, 원화가 좀 내려와, 내려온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예, 천삼백육십 원에서 천삼백구십 원, 그 다음에 엔원 환율은 구백육십 원에서 구백구십 원 정도에서 등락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
그러면 이제 시장이 주 후, 다음 주 후반까지죠. 좀 예상하는 이제 수치는 이제 한국 금통위는 이제 영 점 오 퍼센트 금리 인상, 근원 소비자가 육 점 오 퍼센트 정도 되면 이제 어느 정도 선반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큰 변동은 없을 수 있다.
그렇죠. 네. 네, 맞습니다.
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으로 똑똑한 환율 이야기, 환율 똑톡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